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겨울이 이제 다가오는 상황이라 달리기를 어떻게 준비하는지 좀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제일 먼저 보여드릴 건 이제 마스크입니다. 이 마스크는 이제 겨울용 마스크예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약간 두툼해 보이시죠? 보통 제가 하고 다니는 게 아디다스 거였었잖아요. 근데 아디다스 것도 겨울에 쓸 수 있긴 한데 역시 좀 추운 날에는 이빨도 시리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좀 따뜻한 걸로 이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거는 제가 이번에 새로 장만한 게 아니라 이미 작년에도 사용했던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이거 이제 따뜻한 걸 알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거를 하고 또 이제 이거는 보시다시피 빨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라서 이제 쓸모가 있고요. 이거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쓰는 게 아니라 추워서 쓰는 거라서 달리기 하다 보면 입까지 막 시리고 코끝까지 막 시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하고 이제 천천히 달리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이제 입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면 바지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여러분 나이키를 되게 좋아하지만 이 옷에 관계된 거는 이제 제가 나이키보다는 아디다스 걸 많이 입는 편이에요. 아직도 그 삼선에 대한 추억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삼선을 제가 입는 이유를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이게 일단은 모양이 되게 예뻐요. 입었을 때 모양이 되게 예쁘고, 이게 뭐 고등학생들처럼 보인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고요. 이거 입었을 때 이 삼선 때문에 어쨌든 다리가 더 길어 보이는 게 사실이거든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또 엄청 이 달리기 패션에 또 관심이 많고 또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입으셨을 때 그냥 대충 입고 그냥 아무거나 걸쳐 입고 나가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좀 깔끔하게 보이게 하고 달리는 스타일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아디다스 이거 삼선으로 된 이 추리닝 바지 입고 거의 달리고요. 이거를 입고 이게 이제 저한테 한 4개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 달리고 빨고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제가 시간이 없어서 아침 저녁으로 달리는 날도 있지만 아침 한 번만 달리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이제 주말에 이제 몰아서 많이 달리고 막 이러는데, 어쨌든 요 바지가 굉장히 여러분 좀 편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우니까 상의가 또 필요한데 이것도 역시 아디다스에서 샀습니다. 이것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여러분 이렇게 제가 좀 가까이서밖에 못 보여드리긴 하는데 실제로 보면은 되게 이것도 좀 괜찮거든요. 물론 이제 요거는 보시다시피 이제 천이기 때문에 이거 달리고 나서 이제 곧바로 빨고 막 이렇게 하는데 말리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이거가 어쨌든 입고 달릴 때 괜찮은데 그냥 이것만 입고 달리는 게 아니라 속에다가 여러분 그 방한 그런 용 내복 같은 거 있잖아요. 굉장히 얇은 내복 같은 거, 스타킹 같은 그런 내복 같은 거를 위아래로 걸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입으면 딱 맞아요. 그러면은 요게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 하나 갖고는 추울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이것만 입으면 여러분 요것만 입으면 춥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보여드렸던 그 추리 바지도 그것만 입으면 춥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그 굉장히 얇은 그런 내복 같은 거 있잖아요. 요거를 안에다가 이제 위아래로 입어요. 그러면 요거 입고 그다음에 요거 걸치고 이제 저 아까 보여드린 추니 바지 정도 걸치면 굉장히 편하게 달릴 수 있습니다. 춥지 않고요. 그 대신에 이제 이게 얇으니까 이거가 엄청 얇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크게 부담도 안 되고 몸이에요. 근데 이제 막 춥다고 너무 껴입고 나가면 이제 달릴 때 거추장스러워가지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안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장갑이죠, 여러분. 제가 이 장갑을 작년에 2개 샀어요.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아디다스 거 이것도요. 이 아디다스 건데 이게 이 장갑이, 여러분 이 장갑이 뭐 그런 장갑들도 있잖아요. 장갑 끼면은 휴대폰도 만질 수 있는 장갑. 근데 저는 그런 걸 안 샀고요. 그런 것도 따로 있긴 한데 달리기 할 때는 일단은 거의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그냥 좋아하는 뭐 음악이나 이런 거 그냥 귀에 꽂고 나가잖아요. 계속해서 루핑을 시키기 때문에 딱 뭐 특별하게 달리는 중에 휴대폰 꺼내서 확인할 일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보통 장갑인데 이게 아디다스에서 나온 이제 달리기용 장갑이라고 해서 샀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뭐 매일 빨 필요는 없죠. 달리고 나서. 그래서 이거는 어쨌든 제가 요긴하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요 가격을 보시면 이게 한 1690엔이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17,000원 정도 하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한번 사면 꽤 오래 입기 때문에, 꽤 오래 쓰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그만한 가치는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보여드렸던 아디다스 그 위에 있는 재킷 말고 이렇게 여러분 나이키 것도 있습니다. 여기 나이키라고 써 있는 거거든요. 가타카나 일본어로요. 이 나이키 거는 왜 있냐면 여러분 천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이제 기능성이에요. 그래서 얘는 입고 달리고 땀에 젖어도 굉장히 빨리 말라요. 빨래한 다음에. 그리고 얘를 입고 달리면 굉장히 따뜻합니다. 얘도 따뜻한 편이고 아까 것도 이제 아디다스 것도 따뜻한 편이긴 한데 이 기능성이기 때문에 좀 빨리 마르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편리하게 입고 있는 옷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제 여름 때와는 달리 겨울 때는 좀 잘 입어야 되기 때문에 잘못하면 감기 걸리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제가 어떤 옷을 입는지를 좀 공유를 드리고 싶었는데, 이거 말고도 이제 때로는 모자를 쓰기도 하지만 저는 이제 모자 거의 안 쓰고요. 머리가 차가워도 그냥 버티는 편이고, 요렇게 여러분 요 후드 같은 거 있잖아요. 후드를 쓰고 달린 적이 거의 없어요. 왜냐면 저는 약간 좀 이렇게 머리 이렇게 뭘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불편해가지고요, 그런 게요. 근데 이제 요거에다가 이제 여러분 양말 제가 보여드렸던 그 아식스 양말 있잖아요. 그 프로패드라는 양말, 그 두꺼운 양말 신고 딱 뛰면 거의 안 춥죠. 이게 여러분 아식스 거 그 프로패드 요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두껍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꺼운 양말을 신고 뛰면 발이 시렵지 않죠. 알파플라이는 통기성이 좋고 그런 대신에 이제 바람이 송송 들어오니까 춥잖아요. 근데 얘를 신고 달리면 발가락도 안 시렵고 발도 안 차갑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신발 자체가 원래부터 따뜻한 게 있냐라는 걸 찾기보다는 저는 이렇게 보완해 나가는 식으로 장만은 하고 있죠. 오늘 간단하게 여러분 동계 조깅에 대해서 준비하는 제 장비들을 좀 공유를 드려봤고요. 여러분들도 또 의견 있으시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